Welcome back to my YouTube, AutoScope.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이브이파이브가 완전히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전기 SUV 시장에 또 하나의 강자가 나타났는데요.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닌 진짜로 한 단계 더 진화한 럭셔리 에스유브이로 돌아왔습니다. 디자인부터 주행 성능, 실내 편의 사양, 그리고 최신 기술들까지 모두 대대적인 변화가 이루어졌습니다. 지금부터 그 놀라운 변화들을 하나씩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디자인을 살펴보면 이브이파이브는 기존보다 훨씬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는 디지털 tiger face 그릴이 적용되어 전기차만의 세련된 분위기를 한껏 살렸고, 전면 디알엘 은별 모양의 parametric pixel light로 구성되어 있어 고급스러우면서도 기아만의 아이덴티티를 강하게 보여줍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날렵하고 강인한 SUV 모습이며 공기역학적 디자인이 더해져 효율성까지 확보했습니다. 휠 디자인도 새롭게 바뀌어 이십 인치 aerodynamic 휠이 적용되어 고급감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운 세계가 펼쳐집니다. 이번 이브이파이브에는 panoramic wide 디스플레이가 기본 적용되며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된 듯한 느낌을 줍니다. Seamless 통합형 스크린은 사용자의 편의성을 극대화하며 터치 인터페이스도 훨씬 직관적이고 빠릅니다. 시트는 친환경 소재를 사용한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적용되었으며 시트 자체의 열선, 통풍, 마사지 기능까지 모두 내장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도 대폭 넓어졌고 reclining 기능이 있어 뒷좌석 승객의 만족도도 매우 높아졌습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파이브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바로 이브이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를 기반으로 한 강력한 성능입니다. Long range 모델 기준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으며 일 회 충전 시 최대 오백칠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확실히 경쟁 모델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모터 출력은 삼백십삼 마력에 달하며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 시간은 단 오, 육 초. 에스유브이이면서도 스포츠카 못지않은 성능을 자랑합니다. 게다가 사륜구동 듀얼 모터 시스템도 선택할 수 있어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번 이브이파이브에는 스마트한 기술들도 대거 탑재되었습니다. 기아의 최신 기아 커넥트 시스템은 원격 시동, 공조 제어, 충전 scheduling은 물론 오티에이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까지 지원합니다. 또한 고속도로 자율주행 보조 에이치디피 시스템이 들어가면서 반자율주행 기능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의 에이디에이에스 시스템도 보다 정교해졌고 운전자의 피로도를 줄여주는 기능들이 정말 체감될 정도로 좋습니다. 충전 성능도 크게 향상됐습니다. 팔백브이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단 십팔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며 브이이엘 기능도 지원되어 외부기기 충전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 시 매우 유용한 기능이죠. 여기에 더해 배터리 수명과 안전성을 확보한 비엠에스 시스템도 강화되어 더욱 안심하고 차량을 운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목할 점은 이브이파이브가 다양한 트림과 가격대로 출시된다는 점입니다. 기본 트림은 가성비 위주로, 상위 트림은 고급 사양이 모두 포함되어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특히 국내뿐만 아니라 유럽과 북미 시장에서도 동시 출시될 예정으로 글로벌 시장에서의 반응도 매우 뜨겁습니다. 이브이파이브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프리미엄 전기차 시장을 이끌어 갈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컬러 구성도 매우 다양해졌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Lagoon Blue, Midnight Black, 그리고 매트 피니시 옵션까지 선택의 폭이 넓고 감각적인 컬러감이 인상적입니다. 실내 컬러도 트렌디한 투톤 옵션이 제공되어 젊은 감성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만족시켜줍니다. 특히 Z세대와 엠제트세대의 취향을 제대로 저격한 구성이 돋보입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년 형 기아 이브이파이브는 디자인, 성능, 편의사양, 첨단 기술까지 전방위적으로 진화한 프리미엄 전기 에스유브이입니다. 단순한 친환경 차량이 아닌 미래의 이동수단으로서의 가치를 충실히 구현하고 있으며 기아가 전동화 시대에 얼마나 진지하게 접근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과물입니다. 앞으로 이브이파이브의 실제 시승기나 다양한 테스트 리뷰도 소개할 예정이니 AutoScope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두세요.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기아 이브이파이브의 모든 정보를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